산청은 지난 나흘간의 폭우로 14분이 희생되는 인명피해와 더불어서 이 축사가 붕괴돼서 가축이 떠내려가고 자동차가 파손되고 큰 재산상의 피해를 남긴 것과 동시에 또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분들은 말할 것도 없고 전 국민이 트라우마를 안게 됐습니다. 예, 지금부터 그동안 제가 한 7일간 정도 산청 피해 현장을 둘러보면서 산청 오지마을, 이 산골마을 피해 상황을 전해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이런 피해 마을들을 한번 다시 살펴보면서 앞으로 이런 기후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에 따른 이 큰 폭우 같은 게 발생할 여지가 많기 때문에 우리에게 남긴 이 과제랄까 이런 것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귀촌 귀농을 하셔서 전원주택이나 이 시골의 주택을 짓거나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살펴봐야 할 그런 요소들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이번 산청 폭우로 인한 꼭 피해야 할, 조심해야 할 전원주택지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꼽고 싶은 것은 호수, 저수지, 소류지, 이런 것보다 지대가 낮은 주택지라든지 전원주택지는 피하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이 피해를 큰 이 피해를 입은 마을들 이렇게 둘러보니까 이 소류지가 이 범람하거나 이 뚝이 붕괴돼서 한꺼번에 물이 이렇게 세차게 마을을 덮쳐서 이 토사가 밀려와서 집이 매몰되고 이 유실되는 그런 피해를 남긴 곳이 많습니다. 예, 반드시 이 전원주택지 같은 것을 선택하고 고를 때, 또 집을 구입하거나 이 구할 때, 이런 요소들을 꼭 이 주변 환경을 면밀하게 이렇게 검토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피해를 입은 이 마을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에 큰 소류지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게 붕괴돼서 큰 피해를 낳았다고 그럽니다. 예, 여러 번 저도 이 마을이 마음에 들어서 방문을 했는데 과연 피해를 입을까 할 정도로 마을이 안정된 그런 마을이었는데 이 소류지가 터지면서 큰 피해를 낳았다고 그럽니다. 예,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 산청군 신안면 외송리에 있는 어르신 집인데 뒤에 이 계곡 같은 게 있어 가지고 토사가 밀려 내려오면서 집이 완전히 매몰되다시피 한 그런 모습입니다.
예, 반드시 뒤에 이 큰 저수지나 소류지, 호수 같은 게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확인할 것은 최근 한 15년 이내에 가고자 하는 지역 뒷산에 대규모 벌목이 있었는지 이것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 산청도 이번 봄에 초대형 산불이 일어났습니다. 물론 인명피해도 있었고 큰 이 피해가 있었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산불이 있고 나서 간벌을 하고 조림을 하더라도 이 조림의 효과가 당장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벌을 하게 되면은 당장 나무가 죽는 게 아니라 서서히 이렇게 뿌리와 그루터기가 썩어가는 이 과정이 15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15년 지나면은 이때가 제일 위험하다고 그럽니다. 또 간벌하는 이유가 산불뿐만 아니라 이 골프장이라든지 또 태양광이라든지 축사라든지 이 산업시설 등등, 예, 이런 것을 짓기 위해서 대규모 간벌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 이런 대규모 간벌이 있었던 곳은 아무런 대책 없이 들어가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 산청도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대규모 간벌이 이루어졌던 곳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이번 이 폭우 피해를 뭐 인재라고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다수 계셨습니다. 세 번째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이 산과 계곡이 바로 붙어 있는 것. 예, 특히 산 자락에 이 경사도가 높은, 경사도가 심한 이 산자락에 집을 짓거나 전원주택을 짓는 것, 이것은 저는 적극적으로 반대를 하고 싶습니다. 저도 한때 무슨 이 낭만을 가지고 이 산 근처에다가 집을 짓거나 뭐 세컨하우스 같은 것을 갖고 싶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요. 또 지금 귀농귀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보면은 계곡을 너무 좋아합니다. 예, 뭐 낭만은 있을지 모르지만 목숨을 담보로 해서 이런 무모한 이 주택지 선정은 재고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산청에 뭐 전국 최다 최고의 어떤 폭우가 쏟아진 것은 분명하지만 이렇게 광범위하고 정말 이 산청군 전체가 피해를 입었다고 할 정도로 이 광범위한 피해를 낳은 것은 이 대부분 보면은 산악지대가 많습니다. 이 산과 붙어 있고 또 산이 많다 보니까 계곡이 많고, 예, 이러다 보니까 지형적인 이 지리적인 어떤 특성상 이런 대규모 피해가 나왔다, 피해를 낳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산이나 계곡이 바로 이렇게 근접해 있어서 이 토사 유출의 위험이 있는, 또 큰 바위라든지 나무라든지 이런 게 떠내려 올 수 있는 이런 위험이 있는 이런 지역은 면밀하게 이렇게 살펴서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큰 강이나 하천, 이 내, 이런 것들은 뭐 마을마다 다 있는데요. 이 제방공사나 준설공사, 이 옹벽, 사방공사, 이런 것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는, 이런 뭐 귀농지는 반드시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마을도 옆에 경호강 큰 강이 흐르고 있는데요. 몇 년 전부터 준설공사를 굉장히 신경을 쓰고 또 사방공사, 이 뚝 같은 거 이런 것을 잘 이렇게 대비를 철저히 해서 이번에 제가 살고 있는 이 마을은 비교적으로 피해가 좀 적었습니다. 이처럼 이 준설공사라든지 이 사방공사 같은 것을 철저히 한다면은 피해를 상당수 이렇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잘 살펴서 가능하면 이런 이 대책이 잘 되어 있는 마을이나 귀농 귀촌지를 선택한다면은 이런 폭우가 있더라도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이번에도 피해 현장을 제가 둘러보면서 이렇게 관찰을 해보니까 여기 우리 단계 옆에도 양천강이 이렇게 흐르는데요. 양천강은 제가 사는 이 근처 원지라는 곳도 이렇게 함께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계천 쪽에 피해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둘러보니까. 이것은 보니까 밑에 준설공사 같은 게 좀 미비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폭우는 쏟아지고 이 수량은 이렇게 점점 이렇게 수위가 높아지는데 물이 이렇게 빨리 빠지질 못하니까 강에서 빨리 이렇게 급류로 빠져줘야 되는데 이 밑에 뻘 같은 거, 이 잡초 같은 게 이런 게 쌓여 있다 보니까 결국은 물이 빠지지 못하고 마을로 이렇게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강물이 마을로 넘쳐 들어오게 되면은 큰 인명 피해나 이 재산상의 손실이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강이나 하천, 냇가, 이런데 폭우 피해에 대한 대책이 제대로 서 있지 않다면은 귀농 귀촌지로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예, 다섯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예전에 이렇게 상담 전화를 주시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 보면은 사람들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외따로 이렇게 떨어진 곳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나홀로 귀농 귀촌지, 귀농 뭐 이 전원주택지라든지 시골의 이 주택지로 나홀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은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예, 저도 한때는 사람들하고 좀 멀리 떨어져서 살고 싶어 가지고 이런 곳을 찾아다닌 적도 있었는데요. 예, 이번 산불이나 이 수해를 겪으면서 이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도. 특히 이렇게 나홀로 떨어진 집이 왜 문제가 되는가 하면은 일단 이 배수 인프라라든지 이런 게 취약할 수가 있습니다. 예, 배수 시설이라든지 또 뭐 수도 문제 이런 것도 있고 생활 인프라 같은 게 상당히 취약할 수가 있고, 또 실제로 이 위기가 닥쳤을 때 뭐 산불이라든지 또 폭우로 인한 위기가 닥쳤을 때 탈출을 해야 하는데요. 이 탈출이 용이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번에도 제가 이 경험한 건데요. 우리 마을은 피해가 좀 적었지만 인터넷, 전기, 통신 이런 게 다 끊겼습니다. 예, 외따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살게 되면은 비상시에 연락할 수 있는 이런 수단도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고 고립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나 홀로 이렇게 떨어져 사는 이런 외딴 귀농지 같은 것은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예, 지금 여기가 합천군 가해 쪽인데요. 여기 좋은 예가 있는데요. 이 마을은 앞쪽으로는 강이 흐르고 뒤쪽으로는 산이 있습니다. 이 주민분하고 제가 얘기를 좀 했는데, 예, 다행히 인명피해는 안 나왔지만, 예, 보시는 것처럼 이 강이, 이 폭이 그렇게 넓은 강이 아닙니다. 예, 뚝을 쌓고 이 제방공사 같은 거는 어느 정도 되어 있지만, 예, 조금 이 약하지 않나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강 중간중간에 옆에 쌓아두었던 이 축대가 붕괴돼서 예, 큰 바위 같은 게 지금 굴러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이러다 보니까 이 강이 범람해 가지고 마을을 치고 또 뒤쪽에 있는 산에서 물이 또 내려와 가지고 마을을 치고, 예, 이런 형국입니다. 사람 키만큼 올라온 것 같는데요. 아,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네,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아이고, 내 키보다 약간 밑에까지.
예. 냉장고, 세탁기, 뭐 김치통이 뭐 싹 다 나갔어요.
예. 아, 전부 다 젖어가지고.
예, 예. 예. 냇물 들어오고, 여 동네 뒤에 여 산에 물 기름이 내려와고 덮치고 한 게는 물은 빠져나가지를 못하고요.
아, 뒤에 이쪽 산물도 이쪽으로 양쪽에서 그럼 들어온 거네요.
예, 예, 예. 예, 예.
아, 강하고 산하고.
예, 예.
아.
예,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
예, 지금 말씀 들으신 대로입니다. 강이 가까이 있고 또 옆에 뒤쪽에 이렇게 산이 또 가까이 있고, 예, 거기에다가 이 강을 한번 살펴보니까 뚝방이라든지 이 옹벽이라든지 또 준설공사 이런 것도 예, 그렇게 만족스럽게 이렇게 잘 돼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예, 신속하게 이렇게 대피를 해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안타깝게도 재산상의 이 손실이 상당해 보였습니다. 많은 이 전자제품이라든지 예, 축사 같은 것도 무너지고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예, 여기는 대규모 지금 산사태가 나서 집이 그냥 파묻혔습니다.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예, 이런 귀농지, 귀촌지를 선택할 때 이 고려해야 될 이 산청 폭우로 인해서 다시 검토해야 될 이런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그동안 취재하면서 영상에 담았던 이 피해 지역을 쭉 둘러보면서 이번 폭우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이랄까 이런 대책 같은 거 이런 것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또 뭐 이런 피해야 할 곳을 여러 곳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 불가피하게 예, 사업이라든지 또 뭐 고향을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런 곳에 또 집을 지어야 한다, 이 전원주택 같은 것을 구해야 한다, 이렇게 했을 때 이 안전대책을 철저하게 이렇게 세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배수시설 같은 것을 뭐 확충을 한다든지 좀 이 규모를 좀 크게 한다든지 또 폭우가 쏟아지기 전에 미리 이렇게 점검을 한다든지 또 토사라든지 산사태의 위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집 뒤쪽에 뭐 콘크리트 옹벽 같은 것을 친다든지 또 건축 자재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둘러보니까 이 콘크리트 집이라든지 좀 내구성이 좋은 집들은 그나마 이렇게 좀 형체가 남아있는 집들이 많았고요.
이 조립식 주택이라든지 뭐 판넬이라든지 이 목재라든지 이런 것은 이 종이짝처럼 이렇게 구겨진 또 유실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앞으로도 불가항력적인 이런 폭우라든지 자연재해는 얼마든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예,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아서 스스로 재앙을 불러들이는 이런 일은 결코 없어야 할 것입니다. 예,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아버지 산소도 집도 농경지도 다 피해를 입은 마을 주민인데요. 예, 인재라고 이렇게 강조를 하셨습니다.
지금 이게 자연재해라기보다는 인재에 가깝다면서 지금 제가 여기 태어나가 여기 자라고 친정 아버지도 여기 태어나가 자라고야.
예.
이날 이때까지 아버지는 돌아가셨는데 제가 나이 내일 모레 60이 다 돼가는데 이날 내가 처음이라야.
예. 이런 일이 없었어요, 지금까지. 아,
그러니까 이게
인재에 가까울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야 인재지. 됐어 됐어.
지금 뭐 흔적도 없는데.
그래.
이 좋은 마을이 진짜 하루아침에 이렇게 전쟁터로 바뀌었네.
지금 산소, 논, 밭, 저쪽에도 또 그렇거든요. 그리고 집하고 집 뒤에 하고 밭하고 다 쓸었어요. 우리 거는.
그 농경지 집하고 산소하고 뭐 한 개도 피해 안 입은 게 없네.
예, 산소도 예.